자, 보자고. The Rust Belt. Rust Belt가 어딘데? 콤마 쳐서 동격 나타내는 콤마로 An industrial area in America. 미국의 어떤 산업단지인데 그 Rust Belt가 이제 이것도 주어는 Rust Belt 이게 주어니까 단수로 is notorious for. Notorious가 이제 뭐 안 좋은 쪽으로 유명한 infamous 같은 말이지.
악명 높은.
악명 높은 뭘로 <clears throat> 그 지역의 poor air quality. 당연히 안 좋은 공기질, 대기질, 그런 공기질, 대기질로 악명 높다는 거. 당연히 산업지대니까. 자, 그래서 수십 년 동안 decade, 수십 년 동안 coal plant, 뭐 석탄 공장들, 아니면 어떤 철강 생산, 또는 auto emissions, 어떤 자동차의 어떤 emission, 배기가스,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have pumped particle, 뭐 이런 것들이 여기 있지 particulate에서 여기 지금 원래 particle 해가지고 뭐 입자 이렇게도 쓰잖아. 그러니까 미립자, 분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런 미립자 분진을 like 뭐 같은 sulfur, 이게 sulfate 황산염인가 뭐 그래. 여기는 sulfate. 요거 비슷한 뭐 황산이 있는데 하여튼 황산염 같은 그런 어떤 미립자들을 pumped into 어디로? The atmosphere. atmosphere가 막
분위기.
분위기란 뜻으로도 쓰이지만 기본적으로는 대기, 공기 이런 소리지.
아, 맞네. 근데 pump가 뭔 뜻이야?
펌프가 이제 펌프질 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그 대기 중으로 이런 것들, 이런 미립자들을 pump into 한다면 거기다가 뿜어낸다 해서 그쪽으로 올려보낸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미국 서부 지역에 한 그 대기에 올려보냈다는 거. It says global temperature 아니고, especially before cloud was begun appearing. Instead of trapping. 이것도 아니고, 여기만 C 좀 보자. 특히 before 뭐 하기 전에 이런 대기질, 공기질이 공기질, 대기질 법, law, 이게 법률, 이게 주어겠지. 그 법률이 began appearing. begin 뒤에는 뭐 to부정사, 동명사 다 쓰고 뜻은 똑같으니까 동명사 목적으로 써서 1970년대에 나타나기 전에 그런 어떤 이 particulate, 이런 미립자들, 미립자 오염, pollution 이게 주어겠지. 이런 미립자로 인한 오염이 was major environment issues. 이런 중요한 어떤 환경적인 문제였다는 소리야. 그렇지만 a new study from Harvard, 하버드 대학교의 새로운 한 연구가 study가 suggest 뭐라고 시사했다는가. Suggest는 뭐 제안하다가 기본이죠. 뭐 시사하다, 암시하다 이런 것도 있지. The Rust Belt가 Rust Belt의 그 thick, 두꺼운 이런 미세입자 fog, 안개가 may have actually slowed, 뭐를 실제로 늦췄을 수도 있다 해서 may have pp가 뭐 과거 사실에 대한 약한 추측이잖아. 실제로 이런 기후변화의 어떤 영향을 오히려 이런 두꺼운 어떤 미립자 fog, 안개가 실제로는 어떤 이 기후변화 영향을 늦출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두꺼운 이 미립자 안개가 오히려 기후변화에 도움을 줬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 있지.
A겠다. 아닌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A 틀렸네.
근데 그 연구가 뭐라고 말한다는가? Say 여기 that 접속사 생략해서 global temperatures, 이 세계 기온이 have risen throughout 20th century, 20세기에 줄곧 throughout 이렇게 시간 하면 줄곧 내내 이런 소리겠지. 줄곧 내내. 뭐 throughout 이렇게 장소가 오면 곳곳에 도처 이런 소리고 20세기 줄곧 have risen 계속 온도가 올라갔다고 가고 있다고 얘기한다는 거야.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Eastern and Central State, 동부나 중부에 있는 주들은 haven't seen the same rise. 그러니까 똑같은 상승을 보고 있지 않다는 소리니까 이런 동부나 중부 지역은 그만큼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있다는 소리야. 실제로 거기에 temperatures 이게 주어지. 거기에 즉 미국 동부랑 중부의 어떤 주들에 있는 그곳의 온도는 실제로는 decrease 줄어들었다는 거. Over the same period 똑같은 시기 동안, 똑같은 시기라는 게 이제 20세기 얘기하는 거 있지. 그러면서 이유가 뭐 seem to부정사 뭐에 보이다 뭐인 것 같다 이런 소리잖아. 이유가 particulate pollution, 즉 이런 이 미세 입자들, 미립자 오염 때문인 것 같다가. 그래서 여기 보면 instead of 많은 대신에 따뜻한 공기를 atmosphere 대기, 뭐 어떤 대기, like carbon dioxide 막
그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같은 그런 어떤 이 이산화탄소 그리고 어떤 이런 fine particles 아주 미세한 fine한 그런 어떤 입자들 like 뭐 같은 sulfate 이런 황산염 같은 그런 어떤 미세한 어떤 입자들 안에다가 따뜻한 공기를 trapping 가두는 대신에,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끝까지 봐야 되겠다. 이런 이산화탄소 같은 그런 대기에다가 따뜻한 공기를 가두는 대신에 이런 이 미세한 입자들, 아까 그게 이제 미립자에서 particulate 비슷한 말이, 미세한 입자들, 뭐처럼 황산염 같은 이런 미세한 입자들은 해서 요거에 주어고 particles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를 써서 이런 건 가두는 게 아니고 reflect 반사시킨다는 거지. 뭘? 태양의 빛을 또는 태양의 열을 반사시켜. 그리고 보통 이산화탄소 같은 그런 어떤 이 대기 중에서는 따뜻한 공기를 가두고 있어서 이렇게 보면 온도가 올라가는데 이런 황산염 같은 이런 미세 입자들, 미립자들 같은 것들은 태양빛과 열기를 가두는 게 아니고 반사를 시킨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may even grow with watery cloud, droplet. 이게 어떤 물기를 머금고 있는 그런 어떤 이
작은 방울?
클라우드, 그러니까 물기를 머금고 있는 이 구름 방울들, 이 droplet에서 작은 어떤 물기를 머금고 있는 구름들, 그런 거랑 함께 이런 게 더 뭐 미세 입자들이 may even grow, 더 이렇게 커지고 성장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나지 않았지. 계속적 관계대명사로 do the same thing. 그리고 which do the same thing. 그러면서 그런 게 똑같은 일을 한다 해서 결국은 이런 물을 머금고 있는 cloud drop, 이런 어떤 이 구름 덩어리들이 같이 이런 미세 입자들과 같이 이렇게 증가하고 그러면서 그런 게 그룹이네. 그룹 아니고 같이 무리를 이룰 수 있는데 그러면서 이런 어떤 watery cloud plate, 이게 이제 선행사겠지. 이런 물기를 머금고 있는 구름들도, 작은 구름들도 do the same, 똑같은 일을 한다는 게 결국은 이런 태양의 빛과 열기를 품는 게 아니고 반사시켜 준다는 거지. 그럼 그 효과가 이제 lower average temperature. 그러니까 평균 기온, 더 낮은 lower한 평균 기온이 이제 결과, 이 effect는 이제 결과라고 봐야 되겠지. effect가 영향, 효과, 결과 이런 소리니까. 그것도 across entire region, 전 지역에, 다시 말해서 동부나 남부나 있죠. 전 지역에 있어서 좀 더 낮은 lower한 average temperature가 된다 해서 이거 뭐 CBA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네. CBA. CBA가 어디 있어? 5번 있네, 5번.